이번 버전 유일한 신캐 라파. 지식딜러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라파 정식 출시까지 했으니 저번에 다루지 못했던 부분들까지 살펴봅시다. 그럼 스타트! 라파의 세팅은 이미 올려둔 사전 가이드를 참고하면 됩니다. 광추, 유물, 행적에 대한 설명이 저 영상에 다 있거든요. 그리고 라파의 광역 딜링 능력은 오른쪽 썸네일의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저기서 구체적으로 하지 않았던 설명을 할 겁니다. 파티 조합, 명함 성능, 전광 value 위주로 분석하는 거죠. 먼저 파티 조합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현재 시점 기준으로 기본 조합입니다. 격파 서폿이 완매, 척자밖에 없는 시점에서 고점 서폿 조합이기도 하죠. 다만 라파는 완매가 없어도 자체 체급으로 굴러갑니다. 해외 체험 서버에선 완매 자리에 페라 쓰고 영에서 일라클 영상도 여럿 있고요. 즉 제이의 화척자가 한정 오성으로 나온다면 일 파티 라파, 이 파티 반디도 가능합니다. 완매는 반디에게 보내고 라파는 초구나 페라를 써도 될 일이니까요. 혹은 반디 때문이 아니라도 완매가 없지만 라파가 마음에 들어 라파를 뽑은 사람이라면 완매 대신 초구, 페라, 검칠이, 브로냐 중에 넣으면 됩니다. 단 전광 라파 자체 행게증이 브로냐의 턴 당기기에 묻힐 때가 많아 굴릴 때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라파 딜량 자체는 검칠이보단 초구와 페라를 함께 썼을 때 높습니다. 아무래도 검칠이는 라파에게 주는 유효한 버프가 격특뿐이니까요. 네, 검칠이 속도 버프요? 검칠이를 강인성 까는 머신으로 쓰기 위해서 사부를 라파가 아니라 함께 들어가는 보존, 풍요, 화합, 공허에게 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치명타 검칠이 세팅 그대로 라파에게 붙인다면 혼돈 한정으로는 라파 사부를 삼아도 나름 괜찮습니다. 아무튼 격특 세팅 검칠이라면 종말에서 파티에 들어간 힐러나 화척자를 사부로 삼고 강인성 까는 능력이 상승한 채로 쓰면 제법 괜찮고요. 근데 라파 딜 자체는 초구나 페라 쪽이 높으니 각자 덱풀에 맞춰 쓰도록 합시다. 그리고 갤러거나 영사를 못 붙이는 경우, 영사는 안 뽑았고 갤러거는 이런저런 이유로 라파에게 줄 수가 없다면 허수 탱커인 어벤과 힐러인 나찰도 고려 가능합니다. 갤러거나 영사급 격파 시너지는 아니지만 허수 강인성을 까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비허수 약점 무대인데 양자 약점이 있을 경우에는 부연을 써도 괜찮습니다. 부연이 평타와 궁으로 양자 약점을 까두는 게 꽤 괜찮았거든요. 단 일반적인 경우엔 추천하지 않는 조합. 끝으로 웰트와 부트힐을 붙이던 웰트힐 대신 라파힐도 가능합니다. 추격 웰트는 딜보단 적턴을 미는 util적인 면을 중점으로 탱힐을 대체했습니다만 라파는 높은 강인성 까는 능력과 딜량으로 부트힐과 함께 빠르게 적을 격파합니다. 라파 파티 조합에서 속도 세팅은 깊게 파고들면 복잡하니 딱 한 줄로 말하면 서폿은 라파보다 빠르면 됩니다. 네, 라파 속도는 얼만큼 맞추냐고요? 그건 이 영상을 참고하면 됩니다. 단 완매는 고속 세팅을 하지 말고 바커공만 착용하길 권장합니다. 완매는 속도가 빨라봤자 궁만 자주 풀리니까요. 구독하면 주인장이 기쁨의 탭댄스를 마음속으로 춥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라파 명함 후기는 두 가지로 나눠 설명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낀 라파의 강점과 아쉬운 점인데요. 주관적인 내용이고 아쉬운 부분은 추후 조합으로 보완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라파 강점! 확실히 다수전에 매우 능합니다. 특히 허구 원툴이 아닌 혼돈과 종말도 어느 정도 감안한 설계라 지식접대 혼돈과 종말에서 날아다닐 예정입니다. 네, 지식접대 혼돈이 언제냐고요? 접대는 이미 라파 출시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무대만 맞으면 명함 기준에선 제일 만족도가 높았던 격특 딜러입니다.
이돌이야 반디가 특이점이 있는 부분이니. 마지막으로 주력인 강화 평타가 일 인칭 시점으로 공격인 게 매우 좋습니다. 반대로 아쉬운 점은 가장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약점 이식 불가인데 사실 라파 자체는 약점 무시하며 적을 패는 능력이 있으니 괜찮습니다만 함께 조합하는 화척자가 비약점 무대에서 강인성을 못 가는 게 아쉬웠습니다. 라파가 약점을 만들어줬다면 화척자랑 시너지가 너무 좋았으려나요? 약간의 억제기가 들어간 설계 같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라파는 충분히 괜찮은 딜러긴 합니다. 자, 전광 리뷰의 시간입니다. 라파 전광은 여타 딜러와 매우 달라서 재밌는 전광입니다. 단순 딜량 증가 옵션보다 util 제공 옵션이 더 많은데요. 사실 이 util이 곧 딜로 이어집니다. 가장 처음 효과인 격특 육십 퍼센트는 뭐 격특 딜러 전광이라면 기본 소양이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두 번째 옵션이 전투 진입 시 애회입니다. 이 옵션 덕분에 라파는 첫 턴에 전스만 써도 궁 켜집니다. 이 시작 애충으로 사이클이 달라지고 이게 체감이 좀 됩니다. 근데 전광 없이도 라파 성궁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사전 가이드 광추 파트에서 설명드렸죠. 두 번째 옵션까지도 뭐 좋네 이 정도긴 합니다. 진짜는 마지막 옵션이거든요. 무려 궁 이후 평타 두 번을 치면 행게증 오십 퍼센트. 이 행게증 오십 퍼센트가 왜 사기인지 알려면 격파 딜러에게 속도가 중요하단 사실부터 알아야 합니다. 격파 딜러에게 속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속도가 빠르면 턴을 자주 잡고 턴을 자주 잡으면 적 강인성을 자주 까고 강인성을 잘 까면 그게 곧 격특 딜러의 딜량입니다. 즉 턴을 단기간에 많이 잡으면 격특 딜러의 디피에스는 상승합니다. 근데 턴을 빨리 그리고 자주 잡는 데 있어 속도보다 행게증의 value가 압도적입니다. 그림으로 설명하죠. 비전광 라파는 일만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백오십팔로 달립니다. 그렇게 달려 결승점에 도달하면 라파가 턴을 잡게 됩니다. 하지만 전광의 행게증 오십 퍼센트 옵션을 받는 전광 라파는 두 번의 강화 평타를 치고 난 뒤에 일만의 절반인 오천 킬로미터만 달려도 턴을 잡습니다. 두 라파 모두 속도는 백오십팔로 같은데 달려야 할 거리가 두 배 차이죠. 이렇게 라파에게 전광을 주면 턴 잡는 면에서 몇 수 앞설 수 있습니다. 전광을 뽑아야 할까요? 전광 value가 대단한 것은 사실이나 주인장이 노광추로 영락이라는 거 보셨죠? 지금은 전광은 없어도 강합니다. 하지만 미래에 접대가 슬슬 빠지는 날이 오면 그땐 전광 유무가 차이가 날 겁니다. 여태 대부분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라파가 마음에 들어서 더 오래 쓰고 싶다면 전광까지 가져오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이 점 칠 픽업엔 지장이 없도록 해주세요. 끝으로 라파 돌파는 어떨지 어디까지나 주인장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라파는 명함 전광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딜러 같습니다. 돌파하면 나쁘진 않아요. 꽤 좋습니다. 그러나 몇몇 딜러처럼 이돌에서 급변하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일돌과 이돌의 장점이 있다면 라파의 고점도 올리지만 저점을 많이 보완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허수 약점도 없고 몹수도 적은 무대에서 일돌과 이돌을 뚫을 때마다 체감 차이가 확실히 났습니다. 라파를 스트레스 환경에서도 굴리고 싶은 라파맘이라면 해도 괜찮을 돌파 자리 같네요. 먼저 일돌의 경우 방무 십오 퍼센트와 애회 이십이 핵심입니다. 방무 십오 퍼센트는 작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명함일 때는 애매하게 피가 남아서 두 방 때려야 하는 걸 일돌은 한 방에 잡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웨 이십은 접대 무대에선 티가 안 날 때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스트레스 테스트를 위해 일부러 허수 약점이 없는 곳에 가서 라파를 굴려봤을 때 일 돌의 에웨 이십 덕분에 빠르게 궁을 다시 켜는 게 체감이 크더라고요. 이 돌은 라파가 강인성 까는 능력이 상승하는데 이는 슈격 딜러인 라파의 디피에스에 영향을 끼치는 돌파입니다. 허수 약점을 찌를 때도 되게 좋지만 비약점을 상대할 때 체감이 됐습니다. 이건 한번 직접 영상으로 보시죠. 그 다음 사돌은 좋긴 한데 비용을 생각하면 풀돌을 위해 거쳐가는 돌파로 보입니다. 물론 아군 전체의 속도를 무려 십이 퍼센트나 올려주니까 잘만 빌드하면 좋습니다. 끝으로 육 돌은 뭐 보통의 딜러들처럼 캐릭터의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특성의 충전 오피티를 상시로 들고 있는 거라 제가 알던 라파가 아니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명함으로도 충분히 좋은 딜러고 라파 애정이고 여유가 된다면 일 돌이나 이 돌 정도까지만 고려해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 돌보단 전광을 우선해서 뽑길 추천해요. 아무튼 저번 사전 가이드와 더불어 오늘 영상으로 라파에 대한 이해도가 쏙쏙 높아졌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